이 부 시작!
안녕하세요. 이 부로 돌아왔습니다. 이 마, 바보 같은 형이 잘못, 잘생긴 형이
맞고 싶냐?
일단 해볼게요. 잔인하죠?
누가?
고스트들이.
난 네 얼굴이 잔인한데?
이렇게도 돼.
왜 그렇게 생겼냐?
형, 이렇게도 돼.
왜 그렇게 생겼냐? 이거 보세요.
아니, 마랑 잘생겼어요.
마라?
말왕. 아, 진짜. 아, 죽여버릴까?
죽여버릴까?
마랑 잘생겼어요.
이게 팽이인가 그럼? 팽이 뭐 어쩌고저쩌고 하지 않았나? 슈아.
한 개 잊어버렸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다 넣어봤어요.
이야. 밑에다 보여줘. 너 거, 너 얼굴 어차피 안 나와. 못생겨서. 거기 아니고 여기.
그래, 이렇게 할게요.
큐피트 데빌이 초록색. 색깔 배분 잘못했잖아.
이렇게요.
색깔 배분 아니야 이거. 누가 봐도. 야이씨, 철골기를 누가 이따가 색깔을 어?
색깔이 아니야.
어쩔!
죽여버릴까요?
죽여버릴까요? 나 때는 말이야.
여러분의 사랑, 어, 큐티플. 여러분의 사랑을 제가 갖겠습니다. 하나, 둘, 셋, 뿅.
응, 색깔 아니어도 다치죠? 아무것도 아니죠, 그러면? 내놔.
제 얼굴 보세요.
못생겼죠?
아, 하지 마.
못생겼죠? 아니, 이거부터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신호등, 신호등, 신호등.
어, 신호등. 씨.
빨강불, 노랑불,
이게 아니야.
똥꼬불.
아니, 이게 아니.
오, 짜증내는 거야?
응.
와, 나빴다. 인성. 인성 논란.
아니, 이거 색깔 이게 아니라고.
그럼 바꿔.
야, 왜 바꾸냐고. 안 바꿨으면 됐잖아.
짜증내는 거야?
어! 형제는 원래 싸워야 돼.
맞고 싶냐?
<laughs> 여러분, 원래 형제 남매는 자매 싸워요.
맞고 싶냐고.
아, 이거 이렇게 하네.
안 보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빨간 노초 해볼게요.
에, 응, 주황색 없고 빨로 초.
아, 이거 그, 어, 신호등 해볼게요. 초.
아니, 뭐해. 아니, 그냥 놔둬.
진짜.
아니, 하지 마.
방금, 와, 진짜 개더럽다. 아, 진짜 개더럽다, 진짜. 이 트름 냄새 보세요!
이게 냄새 안 나. 유튜브도.
뭘 내가 냄새가 나, 내가 나는데. 이거 닫고 해봐.
아니, 이렇게 찍으면 되지, 이렇게. 하지 마. 제대로 찍어요. 어, 칩 여기다 넣는 거였어? 칩 어디 있어? 여기 있구나.
아니, 요즘 고스트볼을 이따구로 나와? 라떼 고스트볼, 라떼 고스트볼은 말이야.
에이씨.
아유, 씨. 음, 거치대. 거치 좀 해놓고.
됐다.
라떼 고스트볼은 말이에요.
아, 여러분, 이거 짜증나요.
음, 짜증 그만내. 짜잔. 요런 게 국룰이었어. 예전에 이런 것보다 더 좋은, 응?
그거보다 더 옛날 거 있어요.
고스트볼 G. 응? 이런 게 짱이었는데.
우와.
어?
없어.
그리고 말이야.
누구든 지원을 없을까?
요것도 있었다 이 말이요. 요즘 애들은 분리되지만 예전 거는 분리가 안 됐다 이 말이요.
그래서 더 편했어.
갖고 놀아.
아니, 아, 왜 던져?
그럼 어떻게 줄까? 부셔줄까?
짠짠. 그리고요, 옛날 때는 이거 잘 접혔는데 이건 잘 안 접혀.
니가 개똥손이잖음.
형 껴줬잖아.
야, 니 거 더 어디냐?
저기 더 있어. 저기 가봐.
없는데?
사람이 있어.
사는 게 하나밖에 없잖아. 아이고. 으차.
두둔. 아, 옛날에 더 있었는데 누구 때문에 다 사라졌어요.
니? 자기가 다 부셔놓고선?
이따 이거 다 넣어볼게요. 뭐야, 걔 어디 갔어? 걔는 어디 갔대?
몰라.
걔가 없어.
걔, 걔가 누군데?
걔. 그
라이 걔.
자식.
뭐라고? 뭐라고 방금?
우리 자식, 우리 자식.
인성 논란.
응, 인성 논란. 수고.
응, 아님.
맞아?
응, 아님.
맞아?
응, 아님.
응, 한 대 맞아?
아, 그래.
맞는다?
여기 이거 부셔졌어요. 이 무기가 부셔졌어요.
누구 때문에요?
누구 때문일까요? 누구? 일, 일 번 현우형, 이 번 현준형, 삼 번 귀여운 현민이.
도끼로 찍어버려. 귀여운 현민이 없어요, 우리 집에. 나가. 못생긴 현민이밖에 없어요.
귀여운 현민이?
응, 귀 없는 현민이. 그리고 자, 현준이 형 없, 없고 잘생긴 현준이 형밖에 없어.
그런 형이 누구야? 처음 들어보는데? 아니!
아니, 한 곳에 모아놔야 보일 거 아니야.
하지 마. 내가 알아서 할게.
뭘 알았어. 이걸 보여줘야지 안 보이잖아.
보여줄 거야. 얘네들 왜 칩이 없냐?
이걸 이렇게 펴서 보여줘야지. 다 있는 걸.
아니, 이거 늘
먼저 빼서, 빼서 먼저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먼저 빼서 보여줘야 된다고.
보여줬잖아.
다 안 보여줬잖아, 제대로.
여기 이렇게 해서 보여주.
잘 안 보이잖아. 빼.
아니, 왜 빼야 돼?
넌 세팅 안 해? 이름 뭡니까 이거?
예? 동상귀.
다 한 번씩 말지.
말했잖아.
다시.
동상귀, 사름귀, 양챙이, 응?
야적이, 어?
응? 야적이가 얘고. 파란색 괴물?
악챙이?
아, 어?
악챙이?
아,
양챙이?
얌챙이, 악챙이. 일단 패스. 얘는 몰라.
불개미? 토면귀?
투명귀, 사름쟁이, 몰라. 이, 에?
메두사?
메두사, 쭈비 귀여워. 하리 어디가 있어? 구묘기,
사토령?
사투려, 철골, 철고기,
철골귀?
큐티 대,
큐피트 데빌? 어, 어떻게 안 본 내가 아는데 너무 모르냐?
우렁각시. 얌책이야?
얍세비.
얌책이.
놀아.
어?
놀아.
잠시 더 있는데? 어, 여기 있다.
자간. 몰라.
뽀뽀? 더 있는데? 아이씨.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니, 하리 어디 있고, 신비 어디 있고, 악취 어디 있어?
취생이겠지.
아, 취세.
악취. 악취는 뭔.
취는 맞았다.
이게 어떻게 오지?
어?
이렇게 못생긴 애가? 힘이 세다고?
우렁각시. 엄마로 변해서, 아,
뭐, 우, 우렁각시는 뭐, 된장국에 끓여 먹는 걸.
엄마, 엄마를 변신한대.
된장찌개.
얘, 엄, 얘 여잔가 봐. 엄마를 변신해서 아이들을 괴롭힌대.
패드립하네. 패드리퍼.
얘, 에?
패드리퍼.
아, 진짜.
음, 눈뽕?
하지 마. 하지 마. 형아가 네 개로 보여. 일, 이, 삼, 사.
무잼?
얘는
우렁각시.
알아.
근데 왜
뭐해, 이제.
상황 맨날 하잖아. 그런 것처럼 놀아.
이제 끝내.
그러면은 뭐 해야 돼?
<clears throat> 잠시만. 구독. 에이, 하지마, 하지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없음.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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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아, 하지마, 아파. 장충동 왕족발.